이번 개념은 무인칭 독립 분사 구문입니다. 용어가 어렵습니다. 부담스럽고요. 서점에 판매하는 교재, 학교 학원 교재에 이런 용어가 들어가 있으면 독자 입장에서, 학생 입장에서 어우, 부담스러워요. 간단하게 갑시다. 무인칭 독립 분사 구문이란 분사가 들어가 있는 숙어입니다. 분사가 들어가 있는 숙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게 있는가 하면 이런 한 7, 8개가 있습니다. 제일 위에부터 보지 마시고 아래쪽 이 문장부터 볼게요. 제일 아래쪽 분사구문이란 접속사를 지우고 주어를 지우고 싶은데 주어가 다르네. 우리 여성. 그러면 지우지 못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해서 여성들이 남성보다 더 민감해요란 이 문장에 일반적으로 말하는 일반인 우리잖아요. 특수한 우리가 아니라 야 너와 나 우리 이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우리, 일반적인 they, 일반적인 people, 일반인을 말할 때 주어가 달라도 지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분사구문에 동사 원형이 ing니까 답 쓰지 마세요. 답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책의 교재에 답 쓰지 마세요. Speaking. 남아있는 글자 generally. 이렇게 쓰는 게 우리가 배운 대로 분사구문을 바꾼 거예요. 그런데 이거 분사가 들어간 숙어라고 했죠. Speaking generally라고 써도 일반적으로 말해서 여성은 남성보다 더 민감해. 틀린 게 아니에요. 그냥 써도 돼요. 근데 거의 99%는 speaking generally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99%는 generally speaking 이렇게 써요. 그래서 generally speaking 이렇게 습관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speaking generally라고 써도 틀렸다고 하지는 않겠지만 일반적으로 99%는 이렇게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위에 나와 있는 이 speaking generally라고 쓰지 마시고 여기를 어떻게 generally 그 다음에 speaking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숙어 표현으로 일반적으로 말해서 숙어입니다. 숙어. 분사가 들어간 숙어. 요대로 외우셔야 돼요. 요 부분. 요 녀석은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숙어처럼 사용하는 게 여기에 나와 있는 요 7, 8가지예요. Admitting that 대신 나온 거 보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 다음에 granting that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뒤에 주어 동사 한다고 인정한다 해도, 인정할지라도 이 뒤에 주어 동사 하는 부분을 인정하더라도, 인정한다 해도 이런 뜻이에요.
Admitting that이 생략되거나 써주거나 뒤에 주어 동사. Granting that 생략되거나 써주거나 뒤에 주어 동사. 이 뒤에를 비록 인정한다 해도. 그 다음에 compared with, compared to 둘 다 씁니다. Compared to, compared with A. A랑 비교하면 compared to, compared with A 둘 다 씁니다. 이렇게 compared with, compared to 둘 다 써서 A라고 쓰면 A와 비교하면. 그 다음에 considering, consider가 고려하다, 생각하다잖아요. Considering A, A를 고려하면. 그 다음에 taking, 요 사이를 A라고 보면 taking A into account, taking A into consideration. 이 consideration은 consider의 명사형이에요. A를 고려하면, A를 고려하면. 요렇게 숙어처럼 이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Take into consideration, take into account. 그 다음에 frankly가 솔직히, generally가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strictly가 엄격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해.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 Strictly speaking, 엄격히 말해. 요렇게 숙어처럼 외워야 되지. 안 그러면 분명히 speaking, generally 이렇게 쓰실 거예요. Generally speaking 이렇게 숙어처럼 일반적으로 씁니다. 요건 그대로 암기하시면 되죠. Judge, 판단하다. Judge, 판사라는 뜻도 있고 동사로 판단하다. 여기에다가 ing를 붙인 거예요. 여기다가. 그래서 judging from A, A로 판단하면. 그래서 숙어라고 보시고 무인칭 독립 분사 구문은 숙어라 보시고 이걸 그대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정리합시다. 7개밖에 안 되는 거니까 admitting A, granting A, A를 비록 인정한다 해도 compare with A, 그 다음에 compared to A, A랑 비교하면, 그 다음에 considering A, taking A into consideration, taking A into account, A를 고려하면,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해. 그 다음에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strictly speaking, 엄격히 말해. 그 다음에 judging from A, A로 판단하면, 이렇게 정리하고 반드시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